여기는 천연기념물 남생이가 산다는데 남생이는 안 보이네요. 여기는 천연기념물 안에 들어왔습니다. 와, 진돗개도 있고요. 경산의 삽살개라고 합니다. 여기 이쪽 제주도. 와, 독수리도. 음. 하늘을 지배하는 제왕 수리. 음, 눈으로만 보세요. 흑고니, 고니, 얘는 큰 고니. 습지에서 사는 고니와 저어새라고 합니다. 와, 노랑부리 저어새. 잠시 출장 중 십이월에 만나요. 따오기, 뜸부기, 노랑부리 백로, 백로가 이렇게 생겼구나. 풀새, 풀새 오리. 종류가 많죠? 검은 머리 물떼새라고 합니다. 신기한 해양 포유동물 점박이 물범. 와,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얘들아 안녕. 얘는 기품과 장수의 상징 두루미, 검은 목두루미, 흑두루미. 얘는 두루미. 와, 진짜 크다. 멀리서만 봤는데 엄청 크네요. 재두루미. 참매 황조롱이. 안녕. 얘들아 안녕. 두두두두두. 수생 생태계의 최상위 포식자 수달. 수달 친구들. 와우. 안녕. 안녕. 또 만나요.
하지 않으며 맹수를 커다란 위험하다는 대책을 썼고.